안녕하세요. 자, 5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실리를 좋아하는군요. 자, 붙여볼까요? 아, 그렇게. 이걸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두네. 원래 이렇게 하고 한 칸 정도 띄어서 두는 건데, 자, 그냥 호구치고. 혹시나 반발할까봐 이제 둬본 건데 반발 안 하는군요. 자, 그럼 요게 별로 이득이 없다는 얘기인가? 자, 손 빼고 중국식 혹은 날일자 붙임 갈 수 있겠죠. 어디가 좋을까? 중국식. 붙이고 한 칸. 흑도 상변 쪽의 모양이 괜찮기 때문에 둘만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 그분 가십니다. 그분. 아, 교환을 하고 이렇게 받겠다? 이건 일단 악수 교환이에요. 아, 이렇게 하고 여기를 무슨 뜻이야? 이걸 하고 이렇게 가는 거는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자, 늘고 밀어서 쉽게 타개가 가능하죠. 자, 여기서 어떻게 두죠? 그냥 늘면 계속해서 밀든가 혹은 날일자 미는 게 낫겠죠, 좀. 뭐 좌상기는 이제 뭐 들어오면은 맛은 당연히 존재하고, 대신에 백도 상변 쪽의 모양을 지웠기 때문에 흑보다는 백이 좀 기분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침투했을 때 그럼 어떻게 받아야 되느냐? 아, 이렇게 한 칸 띄어서 침투했을 때 이거는 악수예요. 차라리 그냥 늘어야지. 침투했을 때 저라면 그냥 이쪽을 입구자로 붙여서 아까 받았을 것 같아. 자, 백이 굉장히 깔끔한 모양으로 살았습니다. 여기 침투하면 입고 밀 때 막아서 넘겨주고 두면 되니까. 자, 그렇게 들여다보서 응수타진. 이을레 말레.
만약에 이으면 요런 데 이제 또 굳혀가는 거죠. 뭐야? 야, 그런 게 있냐? 이거 뭐야? 이 구자를 받은 다음에 나와서 끊는 뒷맛이 있는데 그럼 그때 밀어서 두겠다는 얘기인가? 글쎄요. 이건 이상하지. 지금 여기 들여다본 상황인데 여길 들어온다는 것은 한마디로 나와 끊는 수와 잡히는 수가 맛보기에 걸린 거예요. 스스로가. 자, 어떻게 할 거야? 요게 없는 상황에서 들어오는 건 있지만 이게 돌이 있는데 여길 들어온다는 것은 무모한 작전이죠. 잡으면은 끊고 단수 쳐서 잡히니까 이건 한 점을 축으로 잡아가지고 백이 너무 잘 됐죠. 이 한 점 잡았다고 해서 흑이 기분 좋은 게 아니라 여기가 훨씬 두텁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뒷문이 또 열려 있잖아. 그리고 뭐 이런 거 나중에 젖히고 이 대박형 형태 치중 가는 맛도 있고 그냥 치중 가는 것도 있을 것 같고. 자, 어쨌든 백이 아주 잘 풀린 상황이고 여기서 위로 붙여서 하변 쪽의 모양을 갖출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자, 이거는 치받은 다음에 막을 때 여길 치는 게 아니라 이걸 끊고 밀면 이쪽에 백돌이 있기 때문에 좀 괜찮지 않을까요? 원래도 이렇게 치고 미는 게 있는데 백돌이 있으니까 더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아, 이걸 젖혀 이어버린다. 글쎄, 이건 뭐야? 여기 이으면 이거 살아야 되는데? 빠져서 살아야죠. 빠져서 살 때 그냥 백이 늘어만 놔도 아니지, 막으면 어떻게 되냐? 아, 막으면 요렇게 빠져서 살겠다는 얘기인가? 아니면 막을 때 여길 늘어서 갈 수도 있겠군요. 자, 그냥 늘어서. 백이 또 잘 됐죠. 아, 그리고 와서 어깨를 짚었다. 자, 밀면 뛰어서 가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한 칸을 뛰면서 두 점까지 제압하고, 이거 못 나가요. 나가면 막아서. 얘, 너 나가 빨리. 나가면서 이런 거 예를 들어 밀어주면 자연스럽게 늘면서 하변 쪽의 모양을 갖추겠다. 들어오면 바로 잡으러 가는 거죠, 이런 거.
저는 상대방 모양에 들어가서 살면 되지만 상대는 제 모양에 들어가서 살면 안 되죠. 뭐야? 진짜? 여기 이렇게 가만 냅두고? 글쎄, 그거는 일단 썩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모자 씌워서 상대방의 행마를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갈 거냐? 못 나가요. 나 참 이거는 진짜 이걸 모른다고. 회돌이. 자, 이건 이제 뭐 약간 요돌에 타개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라고 둔 수 같긴 한데, 예를 들어 지금 이걸 빠지면 여길 치고 돌파하면서 이쪽이랑 뭔가를 엮겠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저도 이렇게 해두죠. 늘고 칠 때 안 나가고 여길 치고 때릴 때 늘면서, 그리고 살려줘도 돼요. 살려주고 이 한 점만 그냥 깔끔하게 먹어도 백이 만족이죠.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겠지. 아니 그래도 여기서 살면은 백의 모양이 다 깨져서 흑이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틀린 생각은 아닌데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이런 악수도 하나 받아 먹었죠. 이거 못 살잖아 지금. 그리고 중앙도 두터워졌고, 그리고 이거 살다 보면 일단 뭐 쉽게 살 것 같진 않은데 살았다고 가정하고 그냥 두면은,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이 한 점만 제대로 먹어도 그 전에 형세가 백이 좋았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타격을 입는 게 전혀 없어요. 자, 이거는 이제 여기 끊고 회돌이 친 다음에 이렇게 한마디로 뭐 축머리 같은 거죠. 일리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정도 받아두는 게 좀 두터울 텐데, 받으면 아마 두 칸 정도 뛰어서 가겠다, 그런 얘기 같아요. 아니면은 여기서 뭔가 좀 참신한 응수가 없나? 가장 깔끔한 거는 이제 이렇게 세 점을 단수 쳐서 잡는 건데, 이거는 뭔가 여기도 한데 활용당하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호구를 쳐서 가는 게 어떨까요? 호구를 쳐서 얘도 먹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하변을 흑이 두 칸을 뛰면 날일자를 들여다보면서 차단을 가겠다, 뭐 그런 거죠. 근데 이게 혹시 잘 봐야 돼. 이거 두고 나와서 끊고 빠졌을 때 밀고 장문 같은 거를 잘 봐야 돼요.
아니면 자, 그냥 위에서 씌워서 별로 뭐 잡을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안 잡아도 뭐 바둑이 유리한데 뭐 굳이 뭐 잡으러 가. 피곤하게. 아, 이건 약간 실수 같은데. 이건 여기 두면 이걸 치고 있는 순간에 이쪽에 약간의 두터움을 얻겠다는 그런 생각인데 역습. 이제는 이게 아니라 이걸 잡겠다. 그냥 늘어서 두기에는 뭔가 좀 싫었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일단 그냥 때리기만 해도 속 시원하죠. 때리면 연결하겠다 뭐 그런 뜻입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차단하는 것도 생각할 수 있고 다양한 응수가 있을 것 같다. 차단해볼까? 차단하면 이어서 갑니까? 그럼 연결하면 단수 치고 뭐 안 될 텐데? 자, 일단 그래서 상대를 좀 불편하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사람이 좋아가지고 자꾸 그냥 쉽게 쉽게 마무리를 하는데 그 왕년 그 독사 출신의 바프고를 또 보여드리면
둘, 셋,
이렇게 되면 얘는 그냥 잡혔네. 그죠? 에이, 여기서 만족을 하는 거지. 아, 요 정도면 됐다. 이걸 안 잡아도 저는 만족이라고 생각했는데 두 점까지 잡았기 때문에 흑이 이거는 뭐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하나,
아까 삭감온 자리에서 그냥 도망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어주고 이것도 세 점 먹고 두 점 먹고. 그리고 아직 좌변은 해결이 안 됐죠, 흑이.
하나,
여기도 어떻게 보면 아직 해결은 안 됐어요. 이 부분도.
넷, 여섯, 일곱, 여덟,
예를 들어 한 칸 뛰면 이쪽을 이어야 돼. 그럼 중앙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두 번 남았습니다.
이런 데 이런 데가 선수란 얘기잖아요. 지금은 뭐 평범하게 둬가지고 못 이긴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런 거 두는 건데, 오케이.
시작.
이런 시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너무 늦었지. 여기서는 이제 안 싸워주는 게 포인트예요. 바둑이 상대 입장에서 이제 바둑이 불리할 때
하나, 둘,
좀 뭐랄까 시비를 걸어올 거 아닙니까? 그때 대응을 해주면 이게 좀 뭐랄까 승부수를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대응을 안 해버리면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막 우라통이 터지지. 좀 반발 좀 해줘서 어려운 싸움으로 이끌고 싶은데 상대는 자꾸 마무리하자라는 식으로 달려들고, 그럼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막 환장을 노르시죠. 시비를 걸어갔을 때 맞장구를 쳐줘야 어떻게 보면은 그게 성립을 하는데 저는 뭐 대꾸를 안 해버리잖아.
자, 밀어서 막을래 늘래 물어보고, 늘었네. 한 번 더 밀어서 막을래 늘래. 계속해서 늘어가는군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디 나오지? 자, 그냥 끝내기 합시다. 빨리빨리 마무리 합시다. 가져가세요. 이런 거 그냥 줘버리지 뭐. 호구쳐 시키가. 자, 하나 찔러서 막을래 말래. 막으면 한 칸 뛰겠다. 그런 얘기고, 지금처럼 요거 두면 이렇게 호구 쳐서 나와서 톡 끼워서 세점 먹는 맛이 있죠. 그래서 받은 거고. 자, 여기 뭐 안 받아도 되겠죠. 자, 그 다음 치받고 젖혀서 잡았던 돌 살려나오기. 자, 다음에 뭐 요런데 찔르면은 막을 때 건너붙이는 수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찔렀을 때 제가 같이 한번 밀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일단 손 빼고 여기서 어디가 좋을까?
하나, 둘, 셋,
일단 하나 젖힌 다음에 막을 때 치중 한번 가볼까? 사활을 잘 모르는데 그냥 한번 가보는 거죠. 이렇게. 고민은 상대가 해야 돼. 저는 그냥 대박형이니까 치중을 한번 가보는 거고, 어차피 사활 수읽기는 흑이 해야죠. 마치 알고 있다는 듯이 이렇게 둬버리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 몰라. 자, 이렇게 놓고 보면 흑이 집이 없죠. 이게 어디가 집이야? 자, 다음에 젖혀가겠다. 지켜주고요. 요런데 자꾸 돌이 오면 여기 나와 끊어가는 요런 뒷맛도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런 데가 좀 허술하거든요, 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뭐 어떻게 보면 지킨 거죠, 이게. 자, 여기서는 나와 끊는 것보다 그냥 붙이고 젖혀서 끝내기 단계 돌입하겠습니다. 이게 선수니까 막으면 끝내기 단계 돌입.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빠져서 깔끔하게 마무리 한번 가볼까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
요쪽에 젖히면 요 정도 뭐 집 정도 나는 거는 허용해주고,
마지막입니다. 하나,
자, 늘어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선수 하나 하고 입구자로 살살살살 깨러 들어갑니다. 하나 밀까? 살살살살. 짠. 짠. 막질 못하는 저 암울한. 자, 그리고는 어디가 좋을까? 여기 마지막으로 둘까요, 제가? 여기가 일단 집으로는 크긴 한데 그냥 깔끔한 느낌으로다가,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자, 입구자 째겠다. 막아서 선수하고 치받아서 막을래 늘래. 아, 다음 구자 가서 치고 살려 나오는 맛이 있죠. 늘어도 되고. 아니 이거 그냥 늘고 입구자 갔으면 사네. 붙이고 여기가 있나? 자, 그 다음 또 막고 막는 게 가장 크겠네요, 지금은. 자, 이렇게 집 차이가 꽤 많이 날 것 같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뭐야? 갑자기? 에이, 그래. 이거 교환은 뭐 서로 비슷한 의미가 있어요. 어차피 여기 두는 순간 이거 젖혀있는 끝내기 안 당하니까. 대신 이거 당하지. 뭐야? 아, 이건 아니잖아. 뭔 승부수가 다 끝나고 나와.
마지막입니다. 하나,
승부수가 다 끝나고 나오는 건 또 처음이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아, 이거 젖히는 수가 있네 또. 젖히면 이거 놓으면 단수 치고 패 들어가는 맛이 있네요.
여섯, 일곱.
그런 게 있었네. 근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군요. 왜냐하면 흑이 패감이 없으니까. 자, 안 두면 여기 바로 결행 들어갈게요. 마지막 결정타가 될 것 같은데 안 받으면
마지막입니다. 하나,
받았네. 뭐 이러면 이제 마무리 짓는 거지 뭐. 마무리를 찝찝하지? 안 받으면? 밀고 자, 짠. 뭐야? 왜 애매하게 나? 이거 왜 손해를 봐? 한 집 손해죠, 흑이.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마지막입니다.
응? 자꾸 그러네. 자, 차이가 꽤 많이 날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하고 바로 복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넷.
자, 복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과는 39집 차이. <clears throat> 자, 이제 붙인 수는 그냥 일종의 응수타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전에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이거 놓으면 이제 하나 이어놓고 이제 끊고 뭐 이런 식의 진행. 여러분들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옛날에 많이 나왔던 형태인데, 이렇게 두는 것은 이제 이렇게 붙이고 한 칸 떼서 활용당했다라고 해서 잘 안 두거든요. 근데 상대가 그냥 아랑곳하지 않게 뒀고, 저도 원래 여기 한 칸 떼서 그냥 둘라 그러다가 에이 뭐 그냥 이런 거 있다라는 것만 알려드리고 이렇게 진행시킨 거고, 그리고 이제 1입 3전에서 왔는데 이거 한 방에 어떻게 보면 이 바둑이 흑이 그냥 무너진 느낌이에요. 이제 백의 의도는 이거지. 이거 놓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단수 치고 이렇게 넘어가겠다. 근데 이렇게 진행이 되면 백의 실리가 너무 짭짤하기 때문에 흑이 좀 재미가 없는 형태예요. 그래서 저라면은 그냥 이거 놓고 뭐 이런 식의 처리를 했을 겁니다. 약간 좀 이게 이런 게 좀 있어요. 이제 급수가 좀 낮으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 마치 1입3전 하면 다 내 거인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기분. 그래서 이런 거 깨지면은 막 바둑이 끝난 줄 알아. 근데 왜 제가 이런 식의 선택을 하느냐 하면, 일단 이렇게 교환되는 순간에 이 좌상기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흑돌이 딱 와 있으니까 하다못해 젖히기만 해도 바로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들어가도 되고, 그냥 여기 3-3을 들어가도 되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흑이 뭐 가만히 있습니까? 두터움을 차지하고 있잖아. 이 모양은 모양만 펼쳤을 뿐이지 사실상 집이 아닌 형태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그 고수들 같은 경우는 아마 집이 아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텐데, 급수가 조금 낮으신 우리 저단진 분들은 2입 3전 해놓고 모양 펼치면 다 내 거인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야. 그래서 깨지면 속상하고, 그래서 이런 게 있지. 막 잡으러 가다가 되려 역으로 망하고 그런 경우가 많죠. 근데 실제로는 1입 3전 한다고 해서 이게 내 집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 하고 여길 갖다 붙였는데 이건 좀 이상하지. 여기선 더더욱 막을 수가 없는 게 이거 막았다가 이거 치고 두면 이거 오히려 악수교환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뭐 늘어서 둬야 되는데 이 교환하고 딱 밀어가니까 너무 타개가 너무 쉽게 됐잖아. 그리고 수순 중에 이거 끼워 입은 것도 그냥 늘어야죠. 그냥 늘어도 어차피 여기 두는데 이거 팻감 하나 아껴야지. 그리고 팻감 하나만 아끼면은 참 좋은데 문제는 이걸 찌르는 순간에 백이 호구 형태가 딱 만들어져서 탄력이 생기잖아요. 무슨 말이냐, 여길 갖다 붙였을 때 뭐 요런 데 치중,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했을 때도 궁도부터가 찝찝한 궁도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되는 순간에 이미 얘는 찝찝한 궁도에서 완생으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여기서 승부가 난 거예요. 심지어 후수까지 잡았죠. 이것도 일단은 바둑이 불리함을 의식했으면 이런 식으로 침투를 빨리빨리 해서 이 두터움을, 나름대로 두터움이잖아 어떻게 보면. 뭐 모양은 좀 그렇지만 빨리 쓰려고 해야지, 이쪽을 침투해서. 아니면은 여기를 들어간다든가. 바둑을 어렵게 만들어야 돼요, 이제부터 흑의 숙제는. 왜냐하면 이쪽 모양이 너무 쉽게 타개가 돼버렸잖아, 백이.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실수입니다. 그리고 이거 들여다봤을 때도 이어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를 침투하는 순간에 완전히 마무리가 됐죠. 여기서 반 이상 끝난 상황에서 여기서 완전 마무리가 된 거예요. 이게 이어져 있는 상황에서 침투하는 거는 괜찮은데 이게 돌이 있는데 여길 들어오면은 입구자를 가는 순간에 나와 끊는 수, 씌워서 잡는 수가 맛보기 스스로가 걸린 거지. 다 끊으니까 답이 없잖아. 잡으면 이거 치고 이렇게 나서. 그리고 여길 민다. 잡으면 뒤로 치고 양단수가 있으니까 백이 안 돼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그냥 백이 호구 치면 될 것 같아. 잡아야 되잖아. 그럼 치고 이젠 빠져서 이쪽에 돌이 있는 만큼 수상전이 흑이 안 된다는 얘기죠. 원래는 이 돌이 없으면은 입구 짝하고 뭐 젖혀서 막 두는 거 있잖아요. 뭐 하나 툭 끊어두고 뭐 두는 거. 근데 여기에 돌이 있으니까 뭘 할 수가 없다는 거지. 이미 걸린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저는 차라리 여기서라도 흑이 그냥 이렇게 진행시킨 다음에 뭐 이런 걸 간다든가 아니면 침투를 한다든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귀는 그냥 줘야 돼. 어쩔 수 없어. 아니면은 입고 둘 때 빨리 축머리를 이런 거를 쓴다든가. 사실 뭐 강력한 축머리도 아니에요. 이거 때리고 해봐야 뭐 젖히는 게 고작이야. 막아서. 축머리라고 말하기도 참 애매하다 이게. 빵 때림 당한 순간에는 너무 두터워졌죠. 근데 심지어 축머리를 쓰지도 못하고 빵 때림을 줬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한 마무리가 된 걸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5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